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여기 작은 물컵이 있습니다. 오늘은 들, 들고 있을 생각은 없고요. 한 모금 마시고 시작하려고요. 우리 좌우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물컵 비우셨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물컵 비우셨죠? 이게 무슨 소리지 하는 분들은 지난 저의 설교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 물컵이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니까 성도님들이 웃으시는데, 어, 지난 그러니까 제가 설교하고 난 이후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물잔이 비어지기를 원해, 원하고 또 여러분의 그 무거웠던 그런 짐들이 어, 하나님께 맡겨졌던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그런 인사를 하자 했습니다. 오늘은요, 오늘 설교 제목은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 알아서 할게요. 시작. 네, 알아서 할게요. <laughs> 왜 웃으시는 거죠? 아, 네. 아, 아, 네. 제가 이제 전입하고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억양이 고쳐지지 않습니다. 네, 네, 알아서 할게요. 네, 오늘은 네, 알아서 할게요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사사기의 가장 마지막 장인 어, 사사기 이십일 장의 이십오 절 말씀, 그러니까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네, 알아서 할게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사기는요, 여호수아 시대가 끝나고 사사라고 하는 역할을 부여받은 영웅적인 인물들이 어, 있는 이야기가 있는 그 성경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사는요, 재판관의 역할도 하였고, 그리고 왕이 없었던 시대의 지도자 역할도 하였고, 다스리는 역할을 부여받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사사였다라는 것입니다. 사사 시대는 한 가지의 특징이 있는데, 어, 지난번에 우리 정규현 전도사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었지만 제가 좀 더 세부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요, 어, 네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뭐냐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범죄, 시작. 범죄, 징계, 회개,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구원. 그러니까 범죄하고 징계받고 회개하고 구원. 그런데 다시 범죄, 징계, 회개, 구원이라는 이 레파토리가 계속해서 죄의 습관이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고 범죄하고 징계받고 회개하며 구원을 경험하다가 다시 또 범죄를 일으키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이십일 장까지 나타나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사사기를 읽을 때마다 영웅적인 이야기를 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어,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 보시는 분들은 이 패턴, 그러니까 범죄하고 징계, 회개, 구원이라고 하는 이러한 반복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는 분들은요, 이렇게밖에 설명하지 않습니다. 범죄하고 징계받고 그리고 회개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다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난다. 사사기에는 어 그러니까 영웅적인 어떤 인물들의 이야기가 넘쳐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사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그 부르짖는 회개의 목소리를 들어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라는 것이 어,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어, 우리가 이 사사기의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 드보라라고 하는 사람, 아니면 기드온이라고 하는 이런 중요한 사사들의 이야기들을 바라보면서 사사의 한 인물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어떠어떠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주목하는 관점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단비교회 성도님들은요, 그 사사를 넘어 사사를 세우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그 사사를 통하여서 어떠한 메시지를 주는지를 여러분 마음속에 잘 새기시면서 결단하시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에는요, 이렇게 끝나는데요. 세겜 언약이라고 하는 이십사 장의 중요한 구절이 있는데요. 조금 이따가 제가 한번 살펴볼 건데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여호수아가 고백합니다. 내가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선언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맺습니다. 그런 여호수아의 선택과 결단이 나오지만 사사기의 내용에서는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했던 그 고백이 희미해져가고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고 징계를 받고 회개하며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때까지 눈물을 흘리는 그 장면이 반복해서 나타나는데요. 하나님은 이 죄의 습관이 반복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의 마지막 장과 대조되는 부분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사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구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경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어, 사사기의 마지막 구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 사사 시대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세우시지 않으셨어요. 하나의 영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세우셨지 왕을 세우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의 나라에는요, 왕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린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옛날 출애굽 시대를 살펴보면요, 애굽에도 바로의 왕이 있었던 것처럼 이방의 나라는 왕의 제도를 선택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 아, 눈에 보이는 왕이 없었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엄밀하게 말하면 세상에는 눈에 보이는 왕이 있지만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셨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불러주셔서 세우신 리더십을 통하여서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여러 명의 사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의 속마음에는 나에게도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스라엘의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속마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의 나라에는 그럴듯한 왕이, 눈에 보이는 왕이 있어 강대국이 되고 백성을 잘 다스리는 그러한 나라, 그러한 표본이 있는데 어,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에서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왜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지 않지라는 의문과 함께 강대국이 되기 위해서의 조건이 바로 눈에 보이는 왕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마치 지적하는 듯한 구절이 오늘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라는 이러한 구절에 반영되어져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러한 질문 하나 할 수 있습니다. 왜 도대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때까지 왕을 세우시지 않았는가라는 것입니다.
왜일까라는 why라는 질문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곰곰이 묵상해 보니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왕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지 않기에 사사라고 하는 한 사람을 세우셨다라는 거죠. 사람의 기준으로 보면 왕이 아니기 때문에 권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왕의 제도가 아니기에 사사에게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도 그들 마음속에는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눈을 들어 사사 너머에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불가능이 없으시고 구원을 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된다면 그 작은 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지를 바라본다라면 그 영적인 지도자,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어떠한 조건, 모습, 그것을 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시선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사사기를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음, 사사기의 결론에 그때 왕이 없었으므로라는 이 상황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런 결과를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마치 역사가가 평가를 하는 것처럼 이 결과값을 이렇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죠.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이 결과값에 우리는 좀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인 이 사람들이요, 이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그 당시에 그냥 애굽에서 떠난 너희들 이제 하나님 백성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약속을 했어요. 약속을 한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그렇게 불려졌거든요. 그것이 어디에 나타나냐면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이것은 여러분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어, 이 말씀은 정말 중요해서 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형광펜이나 뭐 색깔 있는 펜이 있으시면 꼭 밑줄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른바 시내산 언약이라고 불리는 약속인데요. 그 약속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여기다가 밑줄 쫙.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그, 그 다음에 계속 읽겠습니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고요 전할지라. 이거는 모세에게 들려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인데, 이 약속 때문에 우리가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것을 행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의 나라가 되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이 약속을 우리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약속했고, 그 약속이 오늘날에도 우리가 전가되어진 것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잘 살펴보세요. 하나님께서요, 너 예수 믿으면 거룩한 백성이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모세를 통해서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을 믿은 자들이 거룩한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 백성이 된 사람들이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로 이어지면서 사사기까지 왔는데, 그 거룩한 백성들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이제 망각해져 버린 시대, 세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가 되어야 하는데 다른 세대, 다른 세대, 다른 세대가 되어버린 사사기 시대의 많은 이들은 그때 왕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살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들의 본질상의 정체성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고 소유고 제사장 나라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요, 찔리든, 찔리게 하는 듯한 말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쟤네들 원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었는데 왕이 없다는 이유로 자기 마음대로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꼬집듯이 말하고 있는 것이 오늘 사사기 이십일 장의 마지막 구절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시내산 언약뿐만 아니라 여호수아가 했던 언약도 바로 사사기 앞에 나타나는데요. 어, 이것은 제가 화면에다가 한번 요청을 해드렸는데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사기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이거 여호수아가 한 이야기거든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라고 세겜 언약을 많은 백성들 앞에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야, 여호와 하나님 믿는 거 그거 좋게 보이지 않잖아? 그러면 너희들 애굽에서 있었던 그 신들을 믿던지, 아니면 너희들이 지금 여기에 거주하고 있는 이 땅에 이방 신들을 믿던지 너희들이 선택해. 나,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선택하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약속하고 있는 것이 세겜 언약입니다. 그런데 십육 절을 보면요, 뭐라고 고백하냐면 그 많은 이야기를 들었던 대답, 어, 백성들이 대답을 했답니다. 뭐라고 대답했냐면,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기를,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라고 그들이 담대하게 선언했는데, 그 선언이 바로 다음 세대가 되었던 사사기 시대의 다음 세대들은요, 그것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우리 성도들, 특별히 우리 기성세대라고 하는 우리들에게 이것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다음 세대가 지금 잘 없지만, 여긴 없지만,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결단하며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언약을 지키고 거룩한 백성이 되려고 몸부림치며 이 자리에 나와왔는데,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혹여나 사사기 시대처럼 다른 세대가 될까 두렵지 않습니까? 저는 이 세겜 언약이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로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약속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에게 이 세겜 언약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사사기 이야기를 또 했거든요. 그런데도 제일 안타까운 것이 뭐냐 하면, 아이들이 사사기의 그 패턴에서 그 연결고리를 끊어버려야 되는데 그 죄의 습관에서 계속 패턴을 돌아가는 것을 멀리서 지켜보게 됩니다. 범죄하고 징계받고 회개하, 회개해달라고 하면서 구원을 경험했지만 또다시 범죄하는, 이 지금 이 땅의 많은 세대들이 그 패턴에서 연결고리를 끊어버려야 되는데 또다시 범죄하는 그 연결고리, 그 악순환에 갇혀 살아가고 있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성세대인 우리들에게 이 패턴이 끊어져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여전히 이 네 가지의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이 자리에서 세겜 언약이 아닌 우리 여기 효성동이니까 효성 언약을 했으면 좋겠어요. 세겜이라는 지역에서 그들이 언약을 맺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성도들도 여호수아와 그들, 그 백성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는 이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사시대는 왕이 없었기 때문에 각자의 소견, 자기의 의견이나 생각에 따라 삶을 살았을 뿐인데 왜 이것이 잘못됐냐고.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지 않았기에 그들이 영적으로 무지해서 그렇게 살았던 것 아니냐라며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크게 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은 한낱 초라한 존재이기에, 완벽한 존재가 아니기에 한 명의 리더십에 우리가 좌지우지되는 그런, 그런 인생이기에 이기에 우리는 사람에게 기대를 걸면 안 됩니다. 그 우리의 악하고 죄된 모습, 이런 다, 이런 마지막 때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지도자 탓을 하거나 상황 탓을 하거나 환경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고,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내가 끝까지 붙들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심정으로 내가 삶을 살겠습니다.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도 내가 신앙의 믿음의 선배가 되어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말하고 잘한 것은 격려하며 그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본이 되겠습니다. 이 마음을 여러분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우리 아이들도 이러한 말을 할지도 모릅니다. 이 땅에 좋은 지도자가 없기에, 이 땅에 좋은 왕이 없기에 세상이 악하다고, 그 반복된 패턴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한탄하고 원망하며 사람에게, 환경에게 이유를 대며 무기력한 삶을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뭐라고 얘기해야겠습니까? 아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한다. 그 사람의 말에 유혹되고 수군수군거리는 그들의 말에 우리가 현혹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이 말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요, 오늘 설교 제목 내 알아서 할게요라는 이 제목을 지으면서 이 말을 가장 많이 하는 집단은 누굴까라고 했을 때 청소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혹시 온라인으로 보고 있는 청소년이 있다면 어, 미안합니다만은 그렇지 않습니까? 청소년들이 전사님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듣곤 했습니다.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 엄마 아빠 내 알아서 할게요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내 알아서 할게요라는 이야기를 수많이, 수많은 자녀들에게 또 들었을 것이며 사춘기 아이들에게 들었던 그 시절을 상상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하는 자들의 결과가 뭐냐 하면요, 하, 제가 알아서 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제가 잘 판단해서 알아서 할게요. 이것이 어쩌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 인생 내가 알아서 잘 살아가면 되지 않냐라는 그럴듯한 좋은 말인 것처럼 보입니다. 자기의 인생을 책임감 있게 삶을 살아가는 존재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 알잖아요. 지 알아서 한다 해놓고 힘들면은 누구 찾아옵니까? 부모님 찾아오고, 뭐 돈 필요하면 또 엄마, 엄마한테 연락 갑자기 하고, 또 어려운 일 있을 때 아빠한테 상담하고. 어쩌면 우리 하나님한테도 우리가 맨날 내 알아서 할게요 하나님, 작은 문제는 제가 알아서 한번 해볼게요 하면서 하나님을 뒷전으로 하며 나의 소견으로 지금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데 정말 이 무거운 짐이 딱 들려질 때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하면요, 이스라엘의 자녀들은요 끝까지 여호수아와 함께 맺은 그 세겜 언약을 끝까지 신앙의 전수가 되어졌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했죠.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겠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끝까지 붙들렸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누군가는 물어봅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냐고 누군가가 우리에게 물어봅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인생은 능동적으로 주체적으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이 수동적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에 이끌리는 것처럼 보일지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수동적으로 멈추어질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우리의 방향은 어디인가? 예수의 방향. 예수의 방향. 요 이야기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얼마 전 영남권에 산불이 있었습니다. 산불에 많은 사람들은 불에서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 불을 피하며 안전한 곳으로 향하여 저기로 가야 한다고, 도망쳐야 한다고 그들은 살려고 그 방향을 쫓아갔습니다. 그런데 불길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을 바라보고 그 방향에 가서 한 영혼을 구해야 된다고, 한 사람을 구해야 된다라고 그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잘못된 방향인 것 같은데 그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소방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정체성을 잘 새겨야 하는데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마치 소방관이 불을 향해서 겁없이 거기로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맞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방향은 오직 예수 방향, 십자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많은 이들은 네 인생 네가 책임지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책임감 있게 능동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이 방향을 제시하지만 우리의 방향은 어디입니까? 저기 보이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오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의 방향은 오직 예수 방향입니다. 조금 느리더라도 이 방향성을 잘 설정하면서 우리의 인생이 내 알아서 할게요의 인생이 아니라, 네, 하나님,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없기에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죄악 저지르고 징계하고 또 회개하며 구원에 반복된 삶을 끊어내며 하나님, 하나님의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주 안에서 꼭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다음 세대 아이들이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내가 그 여호수아의 심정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믿음의 선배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결단합시다. 이 시간 결단 기도할 때요, 오늘 참 많은 이야기들을 제가 나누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효성동에서 단비교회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하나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언약이냐면요, 이런 언약도 좋습니다. 하나님, 내가 내 알아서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도 좋습니다. 아니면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선택하겠다라는 그 세계 언약을 여러분이 하나님과 맺으셔도 좋습니다. 또 각자의 삶의 인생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과 약속하시면 좋겠습니다. 약속하실 때요, 딜을 하지 마십시오. 딜을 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이런 인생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주관하여 달라고 내 알아서 하는 삶을 그만 끊고 하나님, 나의 소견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게 해달라고 그 마음을 품으면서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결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